성가대 지휘자 권사님이 음, 코로나에 걸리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성가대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 지휘자님 건강 빨리 회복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음, 교회 학교를 다니신 분들, 특별히 청소년부, 청년부를 경험한 우리 에, 성도님들은 한두 번쯤 그런 신앙훈련 차원에서 해본 그런 게 있을 거예요. 마니또 게임이라고. 흔히 천사, 천사놀이 뭐 이런 표현도 하는 마니또 게임. 적어도 이박 삼일, 삼박 사일 동안 수련회 하는 내내 그 멤버들 안에서 뽑기를 해서 내가 그 사람의 천사가 되겠다고 어, 그렇게 하고 수련회 내내 들키지 않고 몰래 몰래 그 사람을 돕는 그런 것을 마니또 게임이라고 그러죠. 아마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마니또 게임이 제 머릿속에서는 계속 생각이 났습니다. 아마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주시는, 우리 교회에 주시는 교회 표어도 그런 마음으로 어, 교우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그렇게 살면 딱 되는 그런 내용이라 싶어서 그런 생각이 더 난 듯 싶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사는 게 좋은 걸까? 새해가 되면 그런 묵상도 하게 되죠. 그리스도인은 도대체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일까? 그 해답이 뭘까? 한마디로 말하면 여러분, 그 해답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근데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은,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은 어떤 걸까? 또 이런 물음이 생기죠. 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은 어떤 삶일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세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 답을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어젯밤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송구영신 예배 때 받은 성도님들이 많이 계신데 또 예배 후에도 그런 말씀을 뽑아가시면 좋겠는데, 실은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다 약속 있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그 약속들을 다 주셨죠.
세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표어의 말씀을, 표어의 뜻을 찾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뭔지. 첫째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런 말씀이 딱 떨어지면 우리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들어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나? 제대로 사랑하고 사나? 이런 생각도 들게 되죠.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자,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 이렇게 불려지는 유명한 본문입니다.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쉐마 교육이라고 하는 것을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이스라엘 교육의 중요한 모토가 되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그러니까 나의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사랑. 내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얼마나 사랑하느냐? 어떻게 사랑하느냐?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온전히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요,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라. 이런 말씀이 골로새 삼 장에 있는데, 자, 골로새 삼 장 이십삼 절도 함께 읽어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여기 공통분모가 하나 있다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의 말씀은 하나님 사랑에 관한 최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더니 이웃사랑 얘기하고 있는 골로새 삼 장 말씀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마음을 다하여. 그런데 골로새 삼 장 이십삼 절 이 말씀의 본래 자리는, 이 말씀의 본래 자리는요, 종들이 주인에게 어떻게 하는 삶이 건강한 삶인지 좋은 삶인지 그걸 교훈하고 있는 바울의 그 편지 속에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원래 자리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핵심은 그런 거죠. 사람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람을 사랑하되 주께 하듯이 사랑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어, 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런데 이것이 성경에, 성경을 요약하면 이렇게 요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뭐라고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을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더 요약하면 사랑하라. 그런 말씀. 사랑하라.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도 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아, 너무 추상적인 것 같아. 뭐 이런 표현을 쓰기로, 쓰기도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성경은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요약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신명기 말씀과 골로새서 말씀은 이것을 명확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이웃도 사랑할 수 있어요. 당연히. 하나님은 내가 정말 사랑하는데 이웃은 사랑하지 못하는 것 같아. 그러면 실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겉으로만 사랑하는 척 하는 거죠. 실제는 그 사랑이 잘못된 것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이웃을 사랑할 수 없다? 안 되는. 이 순서는 바뀌어도 안 돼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요. 십 계명에도 명확하게 그 사실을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본문은 세 본문인데 구약의 말씀, 서신서의 말씀, 두 개의 말씀에서 이렇게 확인을 해봤는데 하나 남은 마지막 복음서의 말씀. 복음서의 말씀은 뭘 얘기하고 있는지 마태복음이 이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데요. 마태복음의 복음서의 말씀에서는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관계 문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가 바로 그리스도와 관계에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건 신앙인들만이 고백할 수 있는 고백인 거죠. 여러분, 이 시간 옆 사람 이렇게 한번 바라보시고 옆 사람을 손을 한번 잡아봅시다. 오랜만에 옆 사람 손을 한번 잡고 그리고 마음을 담아서 인사를 한번 나누는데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거짓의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인사한 사람 하나도 없죠? 아, 이렇게 그냥 아유 쭈삐쭈삐 거리면서 하기 싫은데 이러면서 인사한 사람 마음 없을 거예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인사말은 얼마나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거예요. 음, 그 속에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사랑이 듬뿍 담겨서 내 이웃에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전하게 된 거예요. 그렇잖아요. 자, 말씀을 그러면서 봅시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축복하면서 인사하셨으면 주님께 한 것과 똑같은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런데 사십오 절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오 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읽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나와 이웃과의 관계가 그리스도와 나와의 관계로 연결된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내가 이웃과 더불어 이야기하고 주고받는 모든 관계를 다 알고 계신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거 진실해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어, 그냥 거칠애가 되면 절대 안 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웃과의 관계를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다 알고 계신데, 그런 믿음. 여러분, 그런데 이제 문제는 누구에게 선한 일을 할 것인가, 어떻게 섬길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복음서에 있는 말씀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섬기고 행위로는 이웃을 대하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으로는 예수님을 섬기는 거예요. 늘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듯이 내 마음 중심에는 예수님을 섬기는 것처럼 그렇게 마음 중심으로는 그런 마음을 가져. 그런데 우리가 움직이고 활동하면서 우리의 행위는 이웃을 대하는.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만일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오신다면, 오늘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우리 집에 돌아갔어요. 주님이 찾아오신대. 오늘 우리 집에 주님이 오신대. 아이고, 왜 오세요? 이러는 사람은 하나도 없을 거예요. 어서 오시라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벌레벌떡 집으로 달려가서 주님의 오심을 온 정성을 다해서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주님 오심을 아마 준비하며 대접을 하는 마음 같겠죠. 분명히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오신다면 우리 중에 누가 대접하기를 싫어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만나는 이웃으로 우리 주님이 오십니다. 내가 대하는 이웃이 그리스도와 관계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 우리가 섬겨야 할 대상을 지극히 작은 자라는 표현을 씁니다. 지극히 작은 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오늘 본문은 실은 교회 공동체들이 분명히 기억하고 살아야 돼요. 교회 신앙정신의 근간을 이루는 중요한 말씀이기도 하죠. 지극히 작은 자란 누구일까? 먼저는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작은 자입니다. 또 하나는 사회적 지위가 지위도 없는 소외된 사람? 이런 사람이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 지극히 작은 자는 사람의 생각만 가지고 보면 절대 귀하게 여길 수가 없는 사람. 인간적인 그런 생각 가지고는 그냥 한마디로 무시하고 그냥 관심에도 안 두고 내 옆에 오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조금만 바꿔보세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대해. 성도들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보통의 경우 한마디로 제껴두기 쉬운 사람, 어디 함께 모여도 별로 관심도 없어. 이런 사람이 지극히 작은 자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마태복음 본문의 이야기 속에서 주님이 말씀하시죠. 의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의인들, 지금으로 말하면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 줄 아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삼십오 장 삼십육 절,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인데 함께 읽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아멘. 주님이 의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때 의인들이 임금이신 주인에게 대답합니다. 의인들의 대답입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 그렇게 했습니까? 그렇게 말하죠. 우린 그렇게 한 적이 없는데요. 기억도 안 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이렇게 말해요. 그때 임금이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이웃이나 성도들을 어떻게 대하며 살아왔습니까? 너무 처세적이고 계산적으로 대하지는 않으셨습니까? 최소한 보답이나 고맙다는 인사를 기대하며 대하고 그렇게 만나지는 않으셨습니까? 만일 그랬다면 잘못된 생각, 잘못된 삶을 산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을 사는데 예수 정신은 별로 없는 그런 삶을 산 거죠. 그리스도인은 예수 정신으로 사는 존재들인데 겉은 그럴듯한데 예수 정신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성도는 오직 예수님을 생각하며 이웃을 대하는 사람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삶의 방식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늘 생각하면서 이웃을 대할 줄 알아요. 이분이 주님이실 수도 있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라는 말은 그러므로 전혀 보답할 수 없는 자를 섬김의 대상으로 삼으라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조금 더 바꿔 말하면 우리가 섬길 때 아예 보답받을 생각을 하지 않고 섬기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너도 해줘야지, 그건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에게 하듯이, 주님이 얼마나 내게 귀한 분이에요. 주께 하듯이. 사람들이 별로 관심도 안 두는 어떤 약한 자, 그를 만약에 섬긴다고 해도 내가 뭔가 보답받고 고맙다는 소리 듣기를 원하면서 섬긴다면 그거는 주님의 정신이 아닌 거예요. 아예 보답받을 기대도 하지 않고 고맙다는 인사 받을 생각도 하지 않고 기쁨으로 섬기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동안 그리스도를 위하여 의미 있는 선한 일을 몇 번이나 하며 사셨습니까? 지금 이대로 살아도 괜찮을까요? 지금까지 잘해왔기 때문에 이대로 밀고 가도 괜찮지? 혹 그렇지 않다면 바꿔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의 태도를 바꿔내야 됩니다. 그런데 늘 교회 공동체 속에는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맘 상하다. 교회는 사랑이 없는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우리도 자주 합니다. 그리고 맘 상하고 이런 일들을 많이 겪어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나? 이대로 계속 살아도 괜찮나? 우리를 돌아볼 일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오늘 내가 해야 할 본분을 다 하십시다. 한 해 동안 누군가 한 사람을 섬기며 살아가십시다. 이제 우리가 우리의 할 일입니다. 서두에 마니또 게임 얘기한 것처럼 일 년 내 마니또 게임을 한다고 생각하고 그냥 그 게임이 되면 안 되고요. 근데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이 표어를 붙들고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것입니다. 먼저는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이 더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서 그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우리 성도님들 중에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저분은 일 년 동안 어떤 모양으로든지 지금보다 더 많이 사랑해드리고 섬겨드리고 그렇게 해야 되겠다. 마음 먹는 거예요. 여러 사람이면 더 좋겠고요. 적어도 한 분 이상. 그런 마음을 먹어보세요. 또 한 가지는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교회 밖 이웃, 이웃들도 좋겠습니다. 교우들이 먼저고 교회 밖 이웃들도 괜찮겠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천사들이 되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천사, 섬김의 천사, 주께 하듯이 섬기는 일을 해보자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께 하듯 작은 자를 사랑하십시다.
주께 하듯 한 생명을 진실로 사랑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 우리에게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 살아가는 한 해의 삶, 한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섬기며 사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